예. <clears throat> 아, 저녁 어, 열 시 반이 되었는데요. 그 강의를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부지런히 또 열심히 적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오늘은 그 <clears throat> 저 이야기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어, 우리 그 권중혁 선생님이 계시고요. 또 조용진 교수님이 계시고요. 또 문명을 찾아서 맹성열 또 우리 그 교수님도 계시고요. 어, 또 강수환 박사님 사라진 무제국도 있고요. 어, 또 제임스 채치워드가 쓴 <clears throat> The Continent of Mu라고 해서 잃어버린 어, 사라진 무제국에 대해서도 있고요. 그 이런 내용을 이제 종합해서 어, 우리가 그 지난 그 칠만 년 전에 어, 순다 대륙에서 일어났던 어, 상황을 좀 재미있게 한번 어, 설명해 볼까 합니다. 어, 그래서 이 환국문명학술원을 통해서 이제 우리 태고사를 한번 정리해 보는 것인데요. 어, 우리 권중혁 선생님께서는 유전인자와 언어를 통해서 우리가 민족 기원을 밝히셨던 분인데요. 어, 그분의 견해를 들어보면은 어, 그 빙하기에 우리나라 주변 지형이 어떤 상태였는가를 어, 그 상기시켜 보면 어, 서해에서 어, 동지나해죠. 그러니까 동지나는 어, 동쪽에 있는 이제 중국이니까 우리로 보면은 황해하고 발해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지역이 모두가 이제 육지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이쪽은 해안선이 아주 뭐냐면은 어, 길었기 때문에 아, 먹을 것이 많아 또 사람 이동이 또 자유로웠을 뿐만 아니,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어, 지금도 어, 우리가 그 조선 대륙의 어, 서쪽에 있는 황해 쪽에는 어, 섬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어, 우리는 그 새만금을 포함해서 음, 어, 화성 앞바다, 서천, 어, 를 이어서 아주 그, 어, 그, 어, 뻘이 전 세계적으로 아주 발달된 어, 곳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지역은 어, 빙하기 때는 모두 다 어, 그 육지였으니까요. 얼마나 어, 살기가 좋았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어, 현재까지는 그 우리가 어, 그 인류의 그, 어, 그 기원설을 이제 그 아프리카 기원설로 이제 어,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또 어떤 학자에 따라서는 아, 다지형, 다지형 인종 그 기원설을 또 들고 나오는 분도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아프리카에서 기원한 것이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무슨 여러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어, 인류가 이제 기원했다. 이렇게 이제 어, 그 학설을 가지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그 칠만 전에 에, 그 어, 아프리카에서 어, 그 아프리카의 이상 기온으로 어, 이동을 시작해서 어, 이제 이 순다 대륙에 이제까지 어, 그 도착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또 한 분은 우리 그 어, <clears throat> 어, 서울대 그 고고학 학자였죠. 예, 우리 그 김병모 또 교수님이 어, 그, 그 허황후, 어, 김해 김씨 족보를 찾아서 어, 또 김병모 우리 교수님께서 어, 남방계의 그 난생설화와 기타 어, 여기에 대해서 또 많이 이제 설명을 해놨습니다. 제가 이런 내용들을 모두 종합해서 오늘은 아, 객관적으로 제가 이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특히 이제 우리 그 동남아시아의 그 순다 대륙이죠. 예, 이 순다 대륙은 <clears throat> 그 인도네시아를 포함해서 예, 말레이시아, 필리핀을 이렇게 어, 포함해서 이제 베트남을 잇는 이 지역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이 순다라는 뜻은 우리가 먹고 있는 순대와도 관계가 있고 어원적으로, 그리고 어, 이 순다는 어원적으로 어, 소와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흰소 중에서 뿔이 긴 이제 흰소를 말하는데요. 제가 표현하기를 아주 문학적으로 제가 설명했습니다. 과거에 이 순다 대륙에서는 얼마나 많은 어, 흰소떼가, 그 물소떼일 수도 있죠. 어, 가 많았는지 저 표현으로 이제 그 하면은 미꾸라지, 미꾸라지처럼 많았던 어, 그 시절이었다는 것이죠. 그런 그 유습이 남아서 지금도 어, 인도에서는 소를 뭐냐면 신성시하고 있고요. 또 어, 그 아프리카 어, 그 서쪽에 마다카리카스, 예, 그 섬에 있는 어, 그, 어, 그 종족들도 아주 소를 어, 신성시하고 잡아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 인류라는 것이 어느 날 어느 어, 한 번으로 이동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수만 년에 걸쳐서 다양하게 어, 그, 이, 그, 어, 이동을 해왔기 때문에 어, 언어를 일괄적으로 뭐냐면은 다 이렇게 됐다 이렇게 뭐냐면은 어, 설명하기는 어렵지만은 어, 지금까지 그 이렇게 유전학적으로 밝혀진 걸 보면 대체로 뭐냐면 일만 년 주기로 어, 그, 그 이동이 이제 아, 되었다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찾아볼 수가 있었고요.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다양한 뭐냐면은 인종 이동이 어, 있었다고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특히 이제 그 이 언어를 보면은 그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필리핀에 닿는데요. 필리핀 남부에 가면은 타갈로그어라고 있는데 이 구조를 보면은 <clears throat> 어, 우리말은 뭐 예를 들어서 밥을 먹었다 이러면 목적어가 먼저 오고 이제 술어가 뒤에가 오는 것이죠. 어, 그런데 아까 지금 말하는 순다 지역인 이 그 필리핀 남부에 있는 타갈로그어에서는 우리와 이제 예, 그 반대라는 거죠. 어, 먹었다 밥을, 예, 우리와는 이렇게 반대 구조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또 어, 이렇게 그 보면은 어, 반면에 뭐냐면 우리 호주에 있는 또 원주민들은 또 어, 우리말 어순처럼 어, 어, 밥이 먼저 나오고 먹었다가 이제 뒤에 놓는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이제 그 왜 그러느냐 차이를 보니까 어, 칠만 년 전에 이제 그 순다 대륙에 도착해서 약 일만 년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어, 그 이 변화가 오는 거였었어요. 어, 우리의 족속들이 뭐냐면은 우리의 선대조 할아버지도 바로 이때 이제 어, 육만 년 전에서 <clears throat> 어, 삼만 년까지, 그러니까 일단 그 육만 년 전에 어, 이동을 시작해서 삼만 년 전까지 이동을 해, 계속 해왔다고 하니까 어쨌든 칠만 년에 순다 대륙에서 일만 년 정도를 보내고 어, 육만 년 전에 일만 년 정도 있다가 이제 어, 우리가 어, 그 이동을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아까 그 오스, 그 호주에 있는 어, 그 원주민들이 쓰고 있는 우리 말의 어순과 같고요. 지금 이제 어, 우리 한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어, 동북아에서 쓰고 있는 말이 바로 어, 이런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와 같이 말을 쓰고 있는 어, 그 어, 유전자가 이제 어, 그 C 유전자가 생겼고요. 그러니까 어, 보통 그 유전자가 변, 변화를 가지는데 약 삼천 년 정도 시간을 걸린다고 하는데요. 돌연변이가 문화가 이게 차이가 나는 것이, 그러니까 이것이 한 세 번 정도 어, 그 과정을 겪으면서 이제 어, 이 말이 서, 말을 쓰고 있는 그 구조도 달라지지 않았는가, 이렇게 이제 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동북아뿐만 아니라 일본이라든지 기타 이게 중국 기타 여기에 있는 어, 사람들은 우리는 그 C 뭐냐면 유전자를 어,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그림 도표를 보면 C 유전자가 초기 육만에서 삼만 년 어, 적도 지방에서 추운 지방으로 뭐냐면 확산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한반도에 도착해서 무성음 언어를 뭐냐면은 이제 그 변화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예, 이거는 과학이니까요. 아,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우리의 뭐냐면은 선대조 할아버지는 바로 육만 년 전에 이동을 시작해 가지고 어, 우리 그, 어, 그 우리 조선 대륙에 아, 도착했다. 아, 이렇게 이제 이해하고 어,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이 사람들이 이제 어, 한반도에 도착해서 어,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중국의 지금 현재 중국의 북부, 어, 만주, 동시베리아, 그리고 킴차카 아, 반도, 어, 알래스카 등에 이제 아, 나타났다는 거죠. 이거는 어, 앞전에 뭐냐면은 어, 강사원 박사님께서도 전화로 어, 이 강역이 뭐냐면 우리의 강역이라고 어원적으로 어, 그, 어, 올라왔다, 예, 올라왔다는 어, 그 산스크리트를 찾아서 저에게 예, 말씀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이제 정리를 하면은 그 아프리카에서 이제 처음 이제 칠만 년 전에 이제 어, 출발을 해서 우리가 그 순다 대륙에 도착해서 어, 약 한 일만 년이 지나고 우리가 어원의 분화가 일어났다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들 세력이 이제 호주에서부터 북상하여 어, 현재 우리의 어, 옛 조상이 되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약 육만 년 전에서 삼만 년에 걸쳐서 어, 황해를 시작해 가지고 어, 순다 대륙에 도착해서 두 번째로 뭐냐면은 분화되어 어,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일만 년이 또 지나가지고 세 번째 분화가 뭐냐면은 어, 오만 년 전에서 약 이만 년 사이에 걸쳐서 또 분화가 일어났는데, 현재 어, 유럽의 조상과 아메리카 인디언의 먼 조상이 이제 여기서 갈라져 나갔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의 뭐냐면은 어, 유전자가 어, C형의 유전자가 어, 그 인도네시아, 어, 필리핀을 경유해서 어, 호주로 들어갔던 사람들이 호주 원주민들에서부터 어, 다시 뭐냐면은 음, 그 중국의 북부와 뭐냐면은 어, 만주를 거쳐서 어, 북상에 올라갔다. 이렇게 이제 에, 알고 있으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제는 해양 조류를 타고 어, 한반도에 도착한 사람도 어, 있을 것이고요. 어, 또 어, 걸어서 뭐냐면은 이 지역에 도착한 사람도 저는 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 어쨌든 뭐냐면은 어, 우리는 순다 아, 대륙에 도착해서 어, 그, 어, 어, 초창기에 약 육만 년 전에 뭐냐면은 이동을 시작해 가지고 우리가 어, 어, 우리의 선대조 할아버지가 어, 그 우리의 지금 현재 어, 조선 대륙에까지 왔기 때문에 어, 이 시기를 저는 이제 순다환인이라고 이제 부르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것을 또 뭐냐면은 어, 환단고기의 그 원중동 선생의 어, 또 삼성기 하편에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아, 육만 삼천백팔십이 년이라고. 어, 이 놀랄 일이죠. 예. 어, 그 예전에 이 일을 어떻게 알았을까? 예, 정말 아주 그, 어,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괜히 나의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원중동 선생의 삼성기 하편에 들어있는 육만 삼천백팔십이 년을 제가 태고사를 복원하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아, 이걸 복원하는데, 어, 지금 이제 사료나 자료는 없을 거 아닙니까? 오, 육만 년 전에 뭐 자료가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뭐냐면 현재는 어, 고고 인류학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뭐냐면 어, 분자 유전학으로 우리가 어, 우리의 먼 선대조 할아버지를 어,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일단 그 어, 여기까지 일단은 그 강의를 하고요. 또 다음에 이제 이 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